敵隊襲来。絶対に見てくださいね。
아, <laughs> 약을 한 사발 하셨군요.
魔法少女マジカルアリサアールエス。
이거 게임 좀 더 진행해야지 나오는 건가 본데. 매, 매지컬 <laughs> 야야, 이거, 이거 하고는, 야, 이, 게임 하는데 너무 몰입이 안 될 것 같다. 프레임 색깔이 파란색이네. 꽁지머리염. 얘는 딱히 뭐가 없네. 이거 한창 도망자 신을 때 변장하던 그건가 보네. 양양 세트가 잘 어울려. 머리 스타일은 안 바뀌네. 아, 있네. 어, 이거 입고 있으면 몰입이 안 될 것 같은데. 아니, 장비, 아니, 복장은 이제, 복장이 오우야 오우야긴 한데, 집중이 안 될 것 같은.
느낌적인 느낌. 다 있는 게 아니구나, 애들이. 아, 무대 복장 이거 괜찮다. 어따, 이것도 나왔네. 이건 백발보다 노란색이 더 잘 어울리는 거 아니야. 저거는 솔직히 예전에 그 단순 그냥 카드 게임 하는 거보다 별로 재미가 없더라고요. 저는 그냥 이거 별로 안 했어요. 그래서
ターミナルケルンを起動。レリーズポイントの照合を開始。解放ランクの上昇を確認。
포인트 좀 더 모아야겠네.
자, 그러면 제가 이거 현실 세계 돌아가서 스토리 진행하는 건 제가 내일 하고요. 지금 시간이 벌써 두 시간 넘었네. 일요일날 제가 아침에 대청소를 좀 하고 점심 먹고 오, 내, 내일은, 아니 오늘이구나. 오늘 꼭 낮에 킬게요. <laughs> 제가 어제는 최근에 폰을 좀 새로 바꿨는데 폰 설정하다 보니까 오후 시간이 다 가버렸어. 일단 오늘 제가 이거 좀 그 설정 만지고 한 결과 일단 지금 제가 모니터링 하는 소리 쪽에서도 일단 잡음은 안 나고요. 녹화하고는 이거면 괜찮을 것 같은데 당분간 그냥 이 설정으로 계속 밀어야겠다. 내일 뵐게요.